lineage 아덴 월드의 세계로 빠져봅시다. 들어갑니다. 슛! 와, 존나 또 다 왔어, 또 다 왔어, 또 다 왔어. 아씨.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조졌다. 게일까지 들어왔어. 아, 좆됐다. 와, 씨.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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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한 놈만 팹니다. 오인용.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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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인용. 아, 아팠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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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씨발, 무슨 법사야 내가? 그 제가 웃음기 빼고 지휘 한번 해도 되겠습니까? 쟨 투망해 버릴 거니까 그냥 저거 태그만 해주시고.
넘버 세가 아머 들어갔다.
좋습니다.
디스 꼽아놨고.
형 셋이 끝에 악동 민마라고 있어요. 민마, 민마. 셋이 끝에.
오케이. 테자리, 테자리.
바로 go, 바로 go. 법사야, 법사야, 법사야.
명마 확인.
오케이, 오케이.
제가 이거 네 바로 서입으로 해요.
다 베르, 베르, 다 베르.
형님들 제가 좀 반말하면서 해도 좀 이해해주세요 형님들. 형 왼쪽 언덕으로 갈게요.
오케이, 제스처 저기야.
언덕으로 올라갈게요. 언덕으로. 언덕 5인용 있다. 셋이. 형 들어오는 거 5인용 go, 5인용 go.
어, 후반.
다시 빠지죠. 빠지죠. 쭉 빠지죠. 마을아 지켰어요.
백업 좀 백업.
형 다시 벨에서 서입으로 해요.
확인.
네.
애들 존나 많네. 전투는 분위기거든요. 악동해라. 백업 봐주면서 헤라 게일이에요. Go.
헤라 확인. 헤라 확인.
헤라 게일이야 go. 찍어줘 go.
헤라 확인.
빠지면서 가요. 빠지면서.
헤라 베르. 헤라 베르.
로스 백업해주고 쭉 빠져요. 그냥 쭉 빠져요. 다시 형 벨했다가 중앙 입구로 가시죠. 중입.
확인.
이거 원래 형님들 전투는 분위기 싸움이기 때문에 분위기를 최대한 끌어올려야 됩니다. 기사 입구 대기요. 분명 방송보 따라오는 애 있을 거예요. 멍청한 애들. 오케이 go. 바로 go. 민마 go. 턴. 이걸 못 찍으면 어떡합니까?
<laughs>
예?
아, 전 재밌어,
디그 분이 좋다.
산체 go.
재밌어.
왔다, 왔다, 왔다.
단체 확인.
뮨 돌려주고요. 다시 빠지면서 하나 더 찍을 수 있어요. 뮨마 봐봐요. 셋이 뮨마 뮨마 게일이다. Go 땡겨. 셋이 뮨마 쏴. Nice turn.
돌았어, 돌았어.
디스 다이
다이.
나
빠지고 다시 올벨
야.
따위, 으아.
한 번이요. 올벨. 지금 바로 벨.
올배, 올배, 올배.
우린 죽지 마요. 바로 서입으로 빠르게 달려주세요. 빠르게. 원래 어느 서비든 한 파티 두 파티 전투인원만 나오면은 그 서브는 다 이길 수 있어요. 오케이 go go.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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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나이스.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악동 그림 악동 그림
그림 확인.
그림 그림 6시 치킨산 다시 와요.
그림 확인.
쭉 빠지면서 로스 백업해주고 쭉 빠져요.
그림 확인.
그냥 밑으로. 이번 형님 벨하시고 71번 가시죠. 빠져요. 쭉 빠져요.
왔다, 애들 왔다.
쭉 빠져요. 뮨마 또 왔다. 그냥 쭉 빠져요.
밑으로 쭉 빠지자. 밑으로 6시로 쭉, 6시로 쭉. 여기 뭐야? 형, 길이 없습니다, 형님. <laughs> 밑으로 쭉 빠져요. 아니, 왜 길이 없지? 있었는데, 분명. 악동 그림 go!
확인.
Go! 지금 go!
아, 암호 들어갔다, 암호 들어갔다. 악동그림 암호.
개 중이에요, 개 중이에요!
베르.
됐고. 악동 핑크 3시. 핑크. 버티면 안 돼요. 핑크 go! 핑크 go!
아, 나턴, 나턴, 나턴. 내려.
타락 능력! 버리고, 형 타락 불이 돌릴게요. 나 개 중이에요. 조심. 매혹 좀 해주세요. 타락 불이 봐요. 돌릴게요.
일어났고, 오케이.
부리고, 부리고, 지금! 나이스 턴! 오케이, 됐고, 3시 악동 핑크 봐봐요.
왼쪽, 바로.
핑크. 지금 찍을게요. 개중. Go, 지금. 핑크.
아, 킹
캔다 있다. 디스 쏴, 그냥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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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그냥 블루. 버리고, 버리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악동 블루 지금 찍어놨어요. 우리 파티. 12시 빠지는 거. 체크해줘요. 한 번에 감자. 지금, go, 턴, 디스, 쏘면 가! 악동 블루! 턴이 우리가 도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턴 우리가 도는 것 같은데? 오케이, 됐고. 형, 3시 악동 산체라고 있어요. 산체. 지금 찍어놨어요. 길 들어갔고, 산체 앞 도는 거. 캔다 있다.
캔 땄어.
지금 쏴요. 그냥 쏴요.
캔 땄어.
쏴! 트리! 나이스.
네.
아니, 내한테 디스했어.
다시 빠지고. 형, 악동 대표라고 있습니다. 대표. 혈 없어요. 보이세요?
그냥.
다 치카만 갈게요. 악동 대표 체크해주세요. 지금 찍어놨어요. 대표. 기회 중이에요. 못 보셨나? 이 정도만 돌아줘도 돼. 대표. Go! 지금.
응. 다이.
됐고.
좋았고.
다시 빠지면서, 빠지면서 악동 뮨마라고 있어요. 12시. 진대리 변신. 뮨마. 법사야. 이래놓을게요. 그냥. 이래둘게요. 캔 따고 가요. 이래둘게요. 캔. 캔. 캔 맞다.
나 걸로 못 가고 있어.
이래중이야.
지금 못 가고 있어.
뮨마. 셋이 있는 거.
나 백업 중이야. 나 백업 중.
제 그에 있습니다. 디스 지금 쏴!
민망하게, 민망하게. 암호 들어갔다, 암호 들어갔다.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캔 상화 조심. 피 안 따라가요. 힐 중인데.
태호 형 빠져요.
조심해야 돼. 나 못 빠져. 일단 나 백업 중이야 계속.
이춘영 12시 악동 부리 봐봐요. 악동 부리, 타락부리, 타락부리 봐봐. 12시 끝에.
중 들어갔고.
내렸고, 그 다음에 형 가운데 봐봐요.
너 에러 하나도 없어.
마로 빼고해주고.
징 찍어줘, 징.
네, 마로 빼고해주고, 핑크랑, 아, 타락 보스 있어. 타락 보스. 징 켜놨어요. 타락 보스 체크해줘요. 이런 느낌. 캔 따고 그냥 트리스.
아무나 잡아 천천히. 오케이.
네, 타락 보스.
보스 이래지만 한번 걸어봐. 이래 되나?
이제 넣고 있는데 이 새끼가 존나 뭐 감고 있나봐요.
오케이.
이럴게요, 다시. 이래가 안 들어가요. 이래졌어요. 캔, 트리, 진구.
펜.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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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타락보스, 디스.
오케이, 베르.
됐고, 그 다음 그 자리 악동 그림 봐봐요. 그림. 그냥 개 넣을게요.
봤어.
개 빼기야. 그리고 들어갔다.
오케이. 겔 들어갔다, 겔 들어갔다.
트리디스 그냥 쏴. 그냥 쏴. 혈 없어. 됐고. 한시 뮨마 봐봐요.
베르 줬어.
셋이 끝에 있는 거, 뮨마. 진대리 변신. 끝에 있는 거.
오케이, 좀 먹고.
그냥 트리디스. 지금 쏴!
돌았다, 저거 돌았다, 저거 돌았다.
디스!
디스.
나이!
다이, 좋아.
다시 가운데 봐봐요. 타락 능욕이라고 있어요. 9시 끝에. 징 찍었어요. 게일이야.
오케이, 봤어. 능력이.
트리고!
자, 디스 이번에. 베르.
됐고, 3시 악동 그림 있습니다. 봐주세요. 6시 빠지는 거.
백업 해야 되는데, 디스.
마을 앞에 있는 거. 기사 턴부터 갈게요. 턴. 턴 트리디스. 턴. 턴 돌면, 턴. 턴. 턴이 조수야!
<laughs>
아, 턴 좀 찍어봐요! 악동 그림! 턴! 오케이, 트리디스 지금 쏴! 트리! 디스!
분명 백업 중, 분명 백업 중.
쏴!
아, 안 되네.
디스! 쏴! 악동 그림! 디스가 안 날라가!
날라갔어, 날라갔어. <laughs>
다시 빠져! 좀 돌아요. 좀 돌아요. 좀 도세요. 좀 도시고. 형, 9시로 좀 모여주세요. 형님 좀 모여주세요. 9시로. 우리 마크 보고 뭉쳐야 돼. 마크 보고. 따로 놓으면 안 돼. 태호 조심!
응, 갔다 올게.
뭉쳐주세요. 목 끼고 싸야 됩니다, 저희는. 2초 조심, 2초 조심. 아, 조심, 조심. 올벨하시고, 71번.
네, 올베라고 다시 71번.
악동 블루고, 바로, 트리. 맞아요. 좀 올라오세요. 그냥 올라오세요. 형님. 올라오세요. 3시 악동 승리 있습니다.
확인, 승리 확인.
승리이고.
잘 들어갔다.
베르.
빠지면서 가요. 쭉 빠지면서 가요. 쭉 빠지면서 가요. 살리고. 힘 밀어주세요. 킹일진 백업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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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업부터.
백업 중, 백업 중, 백업 중.
만피.
다음 능력 돌아요. 체크해주세요. 다음 능력, 고! 지금 고!
능력 확인.
능력 고!
능력 확인. 베르.
됐고. 다시 빠지면서 다크스턴도 있습니다. 다크스턴! 지금 찍었어요.
닥스턴 확인. 닥스턴 확인.
다크스턴! 찍어줘요!
아머 들어왔다.
아, 나이스 아머!
어이씨, 나 턴이다.
셋이 카란다 백업!
나 턴이다. 베르.
카란다 백업! 카란다 백업! 다크스턴 버릴게요. 버릴게요. 악동 면만 하고 있어. 그 앞에 있는 거 역시 끝에 빠진다. 지금 법사 같아. 악동 면마! 지금 찍었어. 아니야, 형 지금 올배. 빠르게 올배. 빠르게 올배. 다 71번 빠르게. 벽수만 좀 오른쪽으로. 유정들 살짝 9시로. 오! 면마 나이스 스턴!
들어왔다. 눈 들어왔어.
죽이고 빠져 왼쪽으로. 아, 까비. 좀 빠져 왼쪽으로.
자, 예.
죽었대?
다이, 다이.
죽었네. 빠져, 빠져, 빠져. 왼쪽 빠져요. 빠지면서 타락스턴 들어와요. 9시. 지금 찍었어. 우리 가운데 다시 들어온다. 백업 봐주고, 백업 봐주고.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타락스턴, 타락스턴. 찍어, 지금. 다시 쭉 빠져요. 3시로. 악동 블루 있어요. 3시 끝에. 악동 블루 봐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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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블루 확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블루 찍어, 지금 유정들. 빠지면서.
베르.
내렸고, 더 올라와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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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냥 쭉 돌아요. 쭉 돌아요. 악동 승리 있다. 아, 저 찍혔다.
확인, 승리 확인.
킹파워 조심. 승리 찍어줘요.
승리 확인.
발 걸어줄게요. 승리 턴 돌면 가. 턴 돌면 가.
아머 들었다, 아머 들었다, 아머 들었다.
아, 까비. 그 왼쪽 빠져와요. 빠지면 다 넘어 세 번 있어. 아툰 변신.
확인.
지금 턴. 계열 중이야. 턴만. 따라가요. 따라가. 따라가. 턴만. 턴 돌면 가. 턴 돌면 가. 턴 돌면 가. 턴 돌면. 턴 돌면 가. 내가 태갈게. 12시 끝에. 따라가요.
버려, 버려, 버려. 왼쪽으로 쭉. 악동블루 온 거. 지금 떨어진 거. 6시.
블루 확인, 블루 확인, 블루 확인. 블루 아머 들어갔다. 아머, 아머.
아머리요. 빠지고.
베르.
더 빠지고. 쭉 내려갈게. 이번에 쭉 내려갈게. 밑으로. 다랑 능욕 봐요. 다랑 능욕.
능력 확인.
다랑 능욕. 지금 go! Die! Nice!
확인.
빨리빨리 오세요! 너무 늦어! 형님들 다 영감인가봐.
확인.
빨리빨리 와! 에브라임 법사야. 이거 사바임 법사거든요. 집중. 칼 모아주세요. 한 번에. 하나, 둘, 발 모을게요. 아, 발 모은단다.
에브라 메시.
6시 가운데, 가운데. 버릴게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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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오케이.
다시 뭉쳐주세요. 뭉쳐야 돼, 뭉쳐야 돼. 한 명 택 준비. 한 명 택 준비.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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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올라와요. 그냥 올라와요. 그냥 무시하고 올라오세요.
오케이.
올라오면 9시 끝에 하나 쫙 말하는 데 있을 거예요. 타락스턴 봐봐요.
킹파워 살려야 돼, 킹파워 살려야 돼, 킹파워 베레.
타락스턴. 끝에 타락스턴.
오케이.
타락스턴. 지금 go!
성함,
뛰어! 지금 뛰어! 로스 백업 해주고 법사.
서장 확인.
타락스턴 찍어! 턴만! 타락풀이. 노란 방으로 6시 있는 거. 타락풀이. 돌릴 준비해. 하나, 둘, 돌려요. 지금 go!
확인.
Go! 돌려! 턴 돌잖아! 죽이고 올베 할 준비해.
돌았어.
다시 올베!
베르.
올베! 악동 대표 첫 번째 들어오는 거. 바로, 바로 찍어줘. 대표, 대표, go!
대표 확인.
Nice 턴!
돌았다, 돌.
찍어! Die! 그렇지! 빠지면서, 좀 빠지면서. 세시 끝에 악동 그림 있어요. 체크해줘. 악동 그림. 악동 그림 지금 찍었어. 악동 그림. Go! Go! 세시 끝에. 나이스 턴! 찍어! 땡겨! 빠지고, 다시 빠지고. 저 백업 좀요. 저 백업 좀요. 아, 백업 좀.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 존나 아파. 형, 저 5시 봐봐요. 악동 민마라고 있어, 민마. 나 몸빵 시키고 민마 봐봐, 민마. 민마. 하나, 둘, go!
베르.
찍어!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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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Go! Go!
돌았어, 돌았어, 돌았어.
지금! 됐고.
너무 아깝다. 나 디스 쿨이야.
다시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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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아, 존나 아파. 야, 그만 좀 때려, 이 새끼들아!
<laughs>
이 새끼들이 진짜. 아, 잠깐만요. 말하기 힘들어요. 잠시만. 빠지고 쭉 올라가. 한시로 쭉 올라가요. 쭉 올라가, 한시로. 타락 성원 들어와요. 성원. 성원 게일이야.
성원이 확인. 성원 확인.
턴만, go! 버리고 악동 불러 또 올라가자.
베르.
그냥 9시 타락 불리하고 있어요. 하나, 둘, go!
베르 확인.
지금! 찍어! 세시 끝에.
오케이, 애들 나봤다, 이제.
네, 타락 불이.
아무로.
턴만, 제발. 형 턴 안 들어간다. 아비. 형 악동 대군 봐봐요. 가운데 있어. 왼쪽 9시. 지금 턴. 로스 백업 해주고, 로스 백업 해주고. 악동 대군 턴!
한번
제발! 턴 안 들어가, 제발! 턴! 아, 턴이 안 들어가. 나이스. 빠지고, 쭉 빠져요. 저희 카란장님이 잘하고 계신 겁니다. 쭉 빠져가지고, 세시 끝에 빠져가지고. 살리고, 킹일진 살리고.
아씨, 나 죽는다. 아,
자, 다시 배려할게요. 잠깐, 형님들 담배대 피우고 오겠습니다, 형님들. 저 킹일진 형님 때문에 안 되겠습니다. 저 형님 때문에.
나.
저 형님 반성하고 오시고 담배대 태우고 오겠습니다. 아이, 형들, 원래 어느 서버를 가서 전투라든지 간에 밀리는 서버도 전투는 분위기예요. 다 아실 거예요. 그죠?